언제 미드필더 봐요?
아까 얘기했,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 집중 안 하고 말 잘 안 듣고 그러면 경기 못 나간다고.
안 돼.
아, 너 안 들었어.
저는요?
로운이는 너무 착해.
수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럼 말을 잘 들어야지. 선생님이
선생님, 저, 저 이제부터 말 잘 들을게요.
안 돼, 늦었어. 자, 얘들아. 네? 우리 지난주에 강남 주니어한테 져가지고 <clears throat> 되게 힘들었지, 애들, 너희들.
네!
어?
졌어.
졌잖아. 패스! 패스! 아, 잡았어.
아!
잘했어.
자, 핸들링 반칙이 나와서 자, 피케이를 쥐어칩니다.
Oh my God!
아!
시현아! 아우, 너무 너무 잘 쳤다.
어.
시현아. 시현 나가, 시현 나가, 시현 나가!
야, 이렇게 뺏기나.
이 선수예요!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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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네 강남 주니어한테 져가지고 선생님은 그 한 주일 동안 얼마나 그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아니? 우리가 이번에 또 질 수 없다고. 매번 질 수 없잖아, 맞지? 네! 나가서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만 열심히 해주고 하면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고 좋은 상대 많이 나올 거니까 해줘야 돼. 뺏기면, 뺏으면, 그리고 지금 패스, 공격수들은 어떻게 해야 돼?
웬일이야?
어, 이런 것들 지금 다 알고 있잖아, 맞지? 네! 이거 경기 때 나와야 돼. 네! 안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그렇지. 자, 시현아 하자.
강인한슛팅스타 화이팅!
빨리 가자.
네, 캐스터 박건입니다.
육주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우리 선수들이 경기를 할 수 있는 최적의 분위기가 아, 조성이 됐다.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잘만 뛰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새싹도 자라나고, 우리 아이들 키도 자라나고.
음.
네.
<laughs> 자, 오늘은 고양 주니어인데,
이천십삼 년 창단했고요. 유아 때부터 즐거움, 즐거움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훈련을 진행하며 창의력과 상호 대치 능력과 경기 운영 능력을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훈련하는 팀입니다.
음, 음, 네, <laughs> 네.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근데 다행히 여덟 살 선수들이에요. 예, 여덟 살 선수 그리고 아홉 살 선수.
네. 아, 다행이라뇨. 혹시 저번 주에 그 여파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있어요.
네.
우리 아홉 살 형들한테 한번 혼났잖아요.
어, 혼났어요.
근데 오늘도 아홉 살 선수들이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이준우 선수가 일곱 살인데, 자, 우리한테도 시연이가 또 일곱 살이 있죠.
일곱 살인데. 네네네. 저번 주에 시연이랑 그리고 로운이가, 시연이는 경기장 맛만 보고 로운이는 뛰지 못했어요.
음, 네. 음, 맞아요.
오늘 한번 뛸 수 있는 기회가 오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우리 로운이는 지금 뭐 우리 체어 매니저 품에 안겨서 천진난만해요.
네.
감독님 찍어드려.
로운아, 너 카메라 감독하면 되겠는데? 되게 잘하는데 카메라 감독?
감독님 찍어야지.
응? 보자. 어? 로운아.
오이.
어, 자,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네, 인사.
안녕하세요.
아.
아유, 귀여워.
자, 오늘 스타트 선발 라인 궁금합니다.
음, 네.
강인한슛팅스타 화이팅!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네, 시작됐습니다.
일 쿼터 시작됐어요. 자, 초반에 이제 먼저 강인한슛팅스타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가운데로! 아!
어우, 제가 저 넣었어야 되는데.
아니 여기서 신재야가 이렇게 받을 수 있었잖아.
자, 계속해서.
슛!
자, 고양 주니어! 아, 골대 맞았나요?
아! 아니요, 형, 살짝 빗나갔습니다.
빗나갔죠. 네.
로이가 찬 슈팅인데. 유찬이!
유찬이!
유찬이! 로이!
자, 수비, 수비.
아, 수비에 막히네요.
자, 수비 세 명이 말이죠.
예.
버티고 있었습니다.
아, 고양 주니어 수비 좋아요.
유찬 패스해야지, 유찬아.
야, 같은 어, 어, 로이!
어! 어! 로이!
아, 아.
로이가, 예, 좀 기회를 만들어 봤는데.
예. 야, 같은 여덟 살에 저렇게 우리 아이들 막기 쉽지 않은데, 아, 수비 좋아요, 고양 주니어.
음, 맞아요. 예.
드리블! 성민 드리블!
어우,
다 같은 팀이다. 시연 나와.
야, 내가.
자, 또 올라가야지. 뺏으면, 뺏으면 못해. 뺏으면 나가야 된다 그랬잖아. 뺏으면 나가야지.
야, 헤이! 야, 쟤야!
어, 준우, 이준우, 일곱 살에 슛!
오, 뭐야, 얘.
뭐야! 일곱 살 선수가 들어갈 뻔했어요.
어, 조그마한 애가.
되게 빨리빨리.
집념 있어.
어, 볼이 엄청 빠른데? 야, 저거를 때려버려?
준우야, 너 몇 살이야?
일곱 살?
아, 일곱 살이야?
잘한다, 준우야. 지안아, 영재! 지안아, 영재! 자, 오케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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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오케이. 기다렸다가 사람, 선수 오면은 자, 패스. 그렇지. 또 나가, 나가, 나가야지, 나가야지. 아, 잘했어, 유찬이.
강하게! 강하게 줬어야 돼, 강하게!
어! 슛! 슛!
잘했어, 유찬아.
바로 끝나자마자 바로 슛 한 골!
아, 로이마르. 아, 유찬이가 넣었군요.
유찬이랍니다, 유찬이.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저 안경 좀 색이 지금 선글라스 끼셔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아, 예, 아.
어? 로운아, 갑자기 너가 보이기 시작했어.
너가 보인다는 건 우리가 경기를 잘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어. 나가 나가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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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지 나가야지
어, 유준 돌파!
어, 유준,
나가자.
아!
어, 유준 봐요, 유준 봐요.
패스.
아, 이제.
유준, 유준.
야, 준우 멋있다.
야, 준우 잘하네요.
야, 준우 잘한다. 야, 와, 야, 준우 형들한테 안 밀려.
야, 형들을 맡고 있어요.
야, 유준이,
어,
또 패스.
로이.
로이 보이죠?
나가 나가 또
그렇죠.
아,
유준아
로이,
어,
준아
로이,
어, 상대.
받아야지.
로이예요.
아,
자 나가자 나가자. 준이 유찬이 나가. 로이 나가야지.
야,
유찬이 나가야지.
로이, 로이.
애들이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많이 지쳐 보이는. 어.
로나 일로 와.
로이 넣어줄게 좀 이따가. 좀 기다려.
같이 접근. 이든이 앞에 패스. 하준.
밀어줬어요.
어, 대박.
어, 어,
하준이, 하준이, 이든이.
자 나가자 나가자.
아,
또 나가야지.
동이 내려와. 동이 내려와. 동이 내려와.
유찬이 그렇지 패스.
동이 거 이거 동이 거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로이 can you pass ball.
아, 김동이.
오른쪽, 저, 저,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요번에 로한이가 넘네, 로한이가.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유찬이에요.
아, 유찬이.
예, 유찬입니다.
아, 머리 스타일이 비슷하지.
네, 우리 유찬이하고 저 로이가 말이죠. 머리 스타일 좀, 예, 한 명이 뭐 헤어밴드를 한다거나, 예, 한 명이, 예, 한 명이 뭐 저기 뭐 뿔을 단, 뿔을 단다거나 좀 어떻게 좀 이렇게 해주면 좋겠네요.
맞아요. 아니, 같은 미용, 같은 미용실 안 다니면 안 될까? 어? 그렇죠.
자, 어쨌든 이 대 영입니다.
이대영.
준우가 공격 올라가. 서준이 미들 봐줘, 미들.
지금 서준이가 나왔어요. 방서준. 아홉 살 방서준이 나왔어요.
어, 아웃.
어! 어! 나오자마자! 어! 하준아! 하준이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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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지한이.
어.
한 번 더.
잘했어 지한아. 지한아 잘했어. 역시 주장답다. 판단 좋았어 지한아. 수비 수비 수비.
야, 저 봐요. 준우 나오는 거 봐요. 저 준우 봐요.
야, 준우 좋아! 준우!
와.
야!
이준 쳐! 연결! 그렇지!
어, 제일 잘한다. 제일.
일곱 살 안 같은데?
아, 쟤 왜 이렇게 슛이 세냐?
자, 준우 얼핏 보면은 유준이 동생 같거든요.
네. <laughs> 아, 그렇네요.
아, 맞죠? 저 볼, 볼살하며, 머리 스타일하며.
예. 야, 다, 단단합니다, 야.
아, 육중완 씨 둘째 아들입니다.
대신, 아,
자, 유찬이.
야, 준우!
야, 준우 끝까지.
야, 준우가 뺐네, 또.
야, 준우 보니까 여기 체력 왕입니다.
예.
체력 왕.
아, 체력왕이에요.
야, 체력이 좋아요.
어, 준우! 어, 야! 어, 준우! 어, 야! 주, 와!
야, 준우 저 수비한 거 봐라.
잘해.
아니, 준우가 유준이 공을 막, 야, 유준이 공을 뺏었어요.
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완전 애기인데 공을 너무 잘 차니까 또 애기같이 않아.
네.
공찰 때 보면. 그 선수들은 그래서 운동장에서 잘하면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음. 자, 집중. 두 번째 경기 나가서는 뺏기면 뺏으면 그 다음에 공격수들 어떻게 되지? 패스하고 나가야지. 두 번째 경기에서 더 많이 나와야 된다. 오케이. 자, 나가자.
나갑시다.
자, 갈 거야. 올라갈 거야.
아, 유진. 뭐 바로 슈팅.
아,
야. 아, 성민이 개인기 좋아요. 아. 아, 개, 오! 아, 중간 싸움 치열합니다.
아, 현빈이가 보세요, 지금.
네.
야, 볼을 딱 trapping하고 바로 슛을 때렸죠?
네. 아, 골킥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로한이가 좋았어요.
아, 좋아요. 성민이가.
어, 성, 성민이 유진이한테 안 밀렸어요.
그렇지. 해, 현민아.
아, 맞아요.
그렇지. 슛. 아, 영재야.
패스 좋았는데.
자, 지금 현빈이가 거의 메시급의 패스를 줬거든요.
맞아요.
떠먹여 줬단 말이에요.
사실 영재가 조금만 더 집중했으면 골로 연결됐는데 아깝네요.
아, 음, 네. 그러나 그 과정은 좋았다.
과정을 좋았다.
우리가 지난 아홉 살 형들과 경기에서 보지 못했던 영재가 나왔다.
네.
영재 플레이.
나왔다.
넘는다, 준아 넘었다.
아, 유진이.
아, 유진이가 볼, 볼딱으로, 예. 볼 trapping을 했어요. 자, 고양 주니어의 귀여우면서 무서운 선수죠.
네.
네, 바로 일곱 살 이준우.
준우, 이준우. 아,
이준우 나왔습니다.
마무리.
아, 유준 아깝네요.
아, 자, 유준과 이준우의 같이 있는 two shot은 정말 형과 동생입니다.
예, 맞아요. 아, 고건!
어,
야,
가자, 이제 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준우, 준우, 준우가 막아냅니다. 야, 야,
그렇지.
아, 준우 일곱 살 맞아요?
아, 일곱 살. 어, 성민이 단독 돌파. 야, 고건이 막아내네요, 그걸.
아, 그러나
건아 패스.
야, 지호, 지호, 성민이, 고건, 지호, 성민이, 고건.
그거 성민이, 성민이, 성민이.
야, 아, 치열합니다.
아, 야, 자, 로이죠, 로이.
멋있었어요. 자, 로이, 로이, 로이 준우한테 맡기네요.
네, 로이가 지금 유찬이를 봤거든요.
네.
패스.
아, 고건!
고건이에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지, 유찬아.
야, 준우가.
아, <laughs> 야, 준우 진짜 대단합니다.
야, 뭔가요, 준우.
준우는 말이죠, 다음 시즌 때 아, 우리 영입 대상 리스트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정말요.
지금 설기현 감독이 아마 준우를 체크하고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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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준우에게.
아, 준우 일곱 살
오케이,
아, 준우.
맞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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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Up! 유찬 나가야지.
성민이!
쟤는 수비도 잘해.
네.
수비도 잘하네.
일곱 살 아니에요?
아우, 저 여기도 힘, 힘 다 빠졌다 보니까 애들 지금 또 다 지쳐가지고 지금.
접속이 종료되었습니다.
진짜 이 쿼터는 지금 한 골도 못 넣는 지금 상황인데 지금 고양 주니어 수비 너무 좋네요.
네, 맞습니다. 자, 유찬이 올려줬죠?
강인한 슈팅.
슛!
아!
들어갔어요!
아, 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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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가 해결해내요.
로이마르, 로이마르.
야, 야, 절 힘 빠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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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빠져, 힘 빠져. 야, 너무 뛰지 마. 야, 힘 빠져.
저러다 다리가 지, 지나면 다시는 안 뛰겠죠.
세레모니 거리를 정해놔야 될 것 같아요. 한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아, 나, 아니, 나 옛날에 한번 전반전에 골 넣 너무 좋은 거야.
네. 네.
그 너무 뛰어다녔거든. 그 다음에 바로 교체됐어. <laughs> 지쳐가지고 어, 이 경기력이 안 나와. 골 넣고, 야.
준우 코너킥해. 준우가 해. 준우가. 준우야 골대로 높게 높게.
야, 코너킥을 준우가. 야,
오!
준우 뭔가요? 야,
아, 이렇게 해서 이 쿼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자 이제 곧 경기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쿼터 기대됩니다.
예, 자 삼 쿼터 달라진 점은 진영이 바뀌고요.
네,
킥오프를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항상 기대되는 게 바로 고건이에요.
고건이에요.
고건이 제일 빨라요.
놓치지 않아요.
네, 우리 고건은 말이죠, 스프린터형 공격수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자, 집중! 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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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작됐습니다. 고건!
역시 고건!
오, 빨랐어요, 빨랐어요.
야, 동이, 야, 동이, 아, 동이도 빠르네요.
이야, 야, 빠르다.
오케이, go, go, 올라가, 올라가. 털, 패스, 패스.
좋아, 나와, 나와, 나와.
동이랑 고건이
나와, 나와, 나와.
제 패스.
조심, 조심.
동시에 공을 터치했거든요.
그렇지.
네네네.
빨리 신어야 돼.
그만큼 야, 그동안 고건의 적수가 없었는데.
네, 아,
야,
어, 현민아, 골대 반대가 있어. 반대. 여기 뒤에 세컨. 자, 자, 준아, 준아, 자, 저쪽에 반대쪽 골키 보고, 반대쪽 골키 보고 저기 어, 현민이 보고 차. 어, 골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유준!
직접.
어, 야, 너무 잘 찼다.
아!
오케이. 재야 내려가, 재야 수비해, 수비. 로이 디펜스.
자, 서준이, 서준이, 동이, 동이, 발빠른 동이. 아, 로이가 뺐나요?
오케이, 패스, 패스.
아, 서준이.
어, 그래요. 자,
자,
현민아,
현민아, 뒤에.
자, 하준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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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현민아.
아, 아, 좋아요. 야, 준우, 달려.
어, 준우, 준우. 그러나 야, 로이가 밀립니다.
아, 스피드. 야, 스피드.
준우가 몸싸움.
와, 준우 대단합니다.
야, 준우 봐요.
패스.
네. 몸싸움 하는 거 맞죠?
네.
자, 유준입니다.
오케이, 패스.
유준이. 자, 유준이가 오른쪽에서.
반대.
자, 수비 두 명.
방서준. 자, 준우.
힘들어요.
준우, 동이. 준우. 야, 뺏어내네요.
아, 준우예요.
뺏어내요. 뺏어내네요. 야, 악발입니다. 악발이야.
야,
야, 야, 대단합니다.
지금 말이죠. 공 주변에 선수들이 다 모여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예. 현민이.
아, 어, 동이, 동이, 동이.
아.
야, 발빠, 발 엄청 빠릅니다. 동이.
야!
잘했어, 지한아.
야.
야, 대단합니다.
야, 방금 김동희 봤어요?
김동희 좋아요.
야, 지금 와, 엄청난 그 스피드를 보여줬어요.
바람 같았어요. 와.
야.
야, 골 못 뺐다. 저, 쟤는 또 왜 저렇게 빠르냐? 애들이 작은데 빠른데?
아, 빠리빠릿해요.
어.
야, 유준 뜁니다. 유준 뜁니다.
어, 이번에 유준의 공격.
유준 뜁니다.
어, 준아, 잘했어.
어우.
준아, 준아.
저희들은 저런 친구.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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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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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야, 골문을 그렇게 두드리더니 유준이 드디어 골문을 엽니다.
야, 사 대 영을 만드네요.
네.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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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건아 패스! 그렇지!
고건!
마무리 슛!
야! 패스!
슛! 로이야! 어, 좋다. 수비 좋다. 로이 수비 좋다.
자, 로이, 로이, 슛!
그렇지. 로이야!
다시 한 번!
와, 골대 맞네!
패스!
오, 골.
그렇지!
로이.
진짜 아깝습니다. 로이야, 진짜 아쉬워합니다.
로이의 이 회심의 골이 말이죠.
맞아요.
건이가.
자, 고건 오른쪽에서.
고건 패스 좋아요, 유찬이.
패스 한번 더. 좋아. 유찬이.
아하, 아하, 준우한테 준우.
아, 또 준우, 또 준우예요. 아.
괜찮아?
허리 맞았어요?
아, 거기 거기 맞았어요?
어, 거기 맞았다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지금 두드려줘야 되는데.
건아 골대 쪽 바라보고 있어.
남자들, 어?
잘 쳤다. 어? 역시!
와. 박현빈!
야, 박현빈의 전매 특허 중거리 나왔네. 야, 오랜만에 봅니다, 박현빈.
아. 자, 고양 주니어 한 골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패스! 패스!
아, 유찬이 공 바로 뺐고요.
또 들어가. 유찬 또 들어가야지.
고건에게 패스.
그렇지.
고건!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로이에게!
때려! 또 들어가. 유찬 또 들어가야지. 그렇지.
고건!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로이에게!
때려! 그렇지.
와!
유찬아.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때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때려!
와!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게 설기현 감독이에요.
이런 거예요.
어? 어, 어 지금 지금 화났어. 지금 안, 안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아. 자, 우리 로운이 들어갈 거야. 몇 분이죠?
거의 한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현민아, 건이, 건이!
현민아, 건이.
건이!
자, 고건!
건아 때려!
슛!
슛! 어! 뭐야, 골이, 골이!
와, 로이야!
어!
헤딩슛 한 거야, 헤딩슛!
아, 헤딩슛입니다.
맞은 거야, 헤딩슛 한 거야.
헤딩슛. 로이의 헤딩슛. 자, 고건!
건아 때려!
슛!
슛! 어!
슛!
슛! 어!
자, 들어가. 로이로 바꾸고, 로이! 건이! 건!
저 어디예요?
아, 공격수. 저 오른쪽.
저 가고 싶어요.
자, 가운데로 오세요.
로운이.
로운이가 뻔소리 하겠다.
로운이 울어, 로운이, 로운이 울어. 로운이 울고 있어, 지금. 로운이 우는 거야, 지금.
어, 로운아, 미안해.
로운아.
<laughs> 들어온지 몰랐어.
왜 저는 일 분밖에 안 뛰었지요?
아니, 아까 일 분 삼, 분명 일 분. 야, 로운이 좀, 하- 로운이 화났어, 로운이 화났어. 로운아. 자, 주스 잘 와.
빨리 씁시다.
얘들아.
자, 차렷. 경례 수고했습니다. 인사하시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몰랐어, 몰랐어. 쬐끔해서 몰랐잖아.
얘들아. 자, 고생했고, 집에 가서 잘 쉬고, 또 다시 모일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오케이. 자, 얘들아, 수고했고.
지아는 인사.
자, 지안아.
인사.
자, 차렷.
박현빈 인사 똑바로.
감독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로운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고생했어, 고생했어. 로운이 할 얘기 있어?
로니.
로운이 오늘 지금 화났어요, 지금 로운이. 로운이 지금 경기 딱 들어갔는데 바로 끝나가지고 화났어, 지금. 로운이 한마디 해. 감독님께 불만이 많습니다. 저, 어, 일단은 상대가 이렇게 좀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잘하는 뭐 드리블이라든가 패스라든가 이런 것들 다양한 어떤 여러 장면에서 골이 나왔던 것 같고 좋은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현빈이요. 우리 말 안 듣는 현빈이, 박현빈이. 예, 말 너무 안 들어서 엠브이피 주기 싫은데 나름 자극을 주고 하니까 또 경기 나가면은 예, 또 좀, 좀 집중력이 좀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예, 또 어쨌든 뭐 멋진 골도 넣고 패스도 되게 좋은 패스도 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하고, 하고 해서 우리는 또 선수가 잘하면 또 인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현빈이한테 엠오엠을 주고 싶습니다.